에이팩트라고 하는 기업이 올라와 있는데요. 3,900원에 매수를 하셨어요. 3,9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지금 이런 자리가 사실 수익 내는 거라든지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예요. 그래서 사실 이런 자리들은 그냥 팔아치워버리는 것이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실적이 좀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이죠. 별로 좋진 않죠. 근데 반도체 관련 테마가 엮이면서 반도체 관련 어떤 사업의 기대감, 성장의 기대감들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와 함께 같이 올라오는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올 만한 가치가 있을까라고 하면 그냥 단순 테마로 올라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단순 테마로 움직이기도 전에 앞서서 보게 되면은 이 기업은 2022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2,500원에서부터 약 한 4,000원대까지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기업인 거잖아요. 그럼 내가 3,900원에 들고 있으면 불리하다는 걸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팔고 내려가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이게 반복이 돼야 되는데 지금 안 팔고 있는 것뿐인 거죠. 왜? 더 갈 것 같거든요. 늘 더 갈 것 같으니까 가져가고, 더 갈 것 같으니까 가져가고, 더 갈 것 같으니까 가져가서 늘 본전 찾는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빠르게 위쪽에 올라오면 팔아내는 게 맞죠. 그러니까 지금은 최근에 슈팅 나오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1월 9일에 올라왔을 때 사실은 빨리 수익을 챙기고 빨리 팔아내시는 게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만약 최근에 매수하신 분이라면 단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신 거기 때문에 단타성으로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때 팔아내는 게 좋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저는 3,800원대 이하로 가져갈 필요는 없겠다 생각이 들어서 3,800원을 장기로 가져가시든 단기로 가져가시든 일단은 팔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팔고 난 다음에 다시 사는 게 좋고, 내려온다면 내려온 대로 다시 사고, 올라간다면 올라와서 지지반등 보고 다시 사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가격에서는 접근하기가 되게 까다롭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여기가 위로 넘어가게 된다면, 위쪽에서 4,500원 넘어가서 진행이 된다면 뭐 신고가 영역 막 나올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비중을 줄이는 관점으로 해서 3,800원 이하로 빠지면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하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위쪽으로 슈팅 나오면은 4,200원대부터 4,700원 사이 언저리쯤에서는 편안하게 분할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합니다.